네, 고객님 프린터를 사용하시다가 이제 카트리지 교체하실 때 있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카트리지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흰색 클립을 하나 들게 될 거예요. 자, 요거를 이용해서 카트리지에 붙이는 방법인데요. 자, 모양은 이제 요렇게 이제 순서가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좀 접어줘 가지고 요 모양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일단 집에서 뭐 간단한 공구, 저는 롱노즈를 사용하는데 뭐 펜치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위에 끝에 위에 부분을 약간만 살짝 이렇게 굴려서 접어줍니다. 예, 이렇게 접어준 상태에서 뒤에 보시면 테이프 붙여주시고 떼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위에 보시면은 자, 여기 자, 이 부분이 자, 올라타지 않게 이렇게 잘 붙여주신 다음에 꾹꾹 눌러주고요. 자, 인코스를 또 찝어줘야 되는 게 떠 있잖아요. 자, 이걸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인코스를 자, 여기가 이제 파란색, 여기가 노란색이 되겠거든요. 자, 파란색을 먼저 꽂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노란색. 여기가 살짝 여유가 되게끔 이 부위를 조금만 이렇게 넓혀주세요. 이 상태에서 자, 이제 벤치나 자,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세워줍니다. 아이고, 손으로 가려버렸네요. 자, 이렇게 세워주신 상태에서 자, 이제 빨간색이 윗부분이거든요. 카트리지에. 자, 요거를 호스, 자, 요걸 꽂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검정색이 이렇게 살짝만 넓혀서 이미 아마 제가 처음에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다 모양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대로 꽂아만 주시면 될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호스를 또 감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감아서 살짝 이렇게 찝어줘요. 젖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 자, 모양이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시나요? 자, 바로 이제 오른쪽에 아이고, 이 검정색 카트리지 꽂아줍니다.
네, 스마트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MG2590에 들어가는 카트리지 세팅을 완료한 거예요.
네, 고객님 제가 핸드폰 번호 하나 가르쳐 드릴 테니까 거기다가 고객님 성함, 전화번호, 주소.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